안녕하세요. 취미농부입니다. 자, 오늘 5월 4일 한 7시 한 10분 전입니다. 올해 들어와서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올해는 굉장히 뭔가 일이 좀 굉장히 많이 바빠가지고 농사일도 그렇고 회사일도 그렇고 해서 영상을 지금 한 번도 못 해드리고 지금 올해 처음 인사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좀 더 많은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고추 오늘 심었습니다. 오늘 고추 그리고 세 고랑 심었는데요. 180개 심었습니다. 뭐 고추 심는 뭐 영상 뭐 이런 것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뭐 여러분들도 다 좀 하도 많이 유튜브들을 많이 보셔서 이렇게 영상으로 그냥 보여드립니다. 자, 요거는 고추고요. 자, 여기는 땅콩. 자, 오늘은 그냥 이렇게 영상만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강낭콩, 강낭콩이고요. 강낭콩이 아주 하나도 빠짐없이 아주 잘 났습니다. 자, 저기 끝까지 해서 이렇게. 자, 여기는 작년에는 시장에서 실파를 사다가 이렇게 심었는데요. 자, 올해는 이렇게 그냥 모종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한 판 긴 고랑으로 한 고랑 그냥 쭉 심었습니다. 처음 이렇게 심어 보는 것 같아요. 매번 그 실파, 좀 굵은 실파를 사다가 뚝뚝 잘라서 반 잘라서 심었는데, 올해는 이렇게 실파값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시장에 나와 있지도 않고 해서 이렇게 올해는 그냥 모종으로 심었습니다. 자, 여기는 감자인데요. 감자도 잘 났죠. 근데 이제 중간에 보시면 중간에 요런데 조금 덜 자란 것들이 있고 좀 안 난 데도 있어요. 자, 요런 데 보면은 구멍 난데 요런 데는 좀 안 났죠. 자, 대체적으로 잘 나긴 했는데 그래도 한 네다섯 개 정도는 두 고랑 심었는데요. 네다섯 개 정도는 안 난 것 같아요. 자, 여기 땅콩 한 두 고랑, 여기 또 저쪽에 한 고랑, 이쪽에 두 고랑 정도 심었는데 요것도 땅콩도 아주 100% 다 났어요. 그러니까 씨 보관을 제가 잘해서 그런지 몰라도 요거 씨는 사질 않고 제가 보관을 해서 강낭콩하고 여기 땅콩은 제가 씨를 작년 거를 받아서 이렇게 심었더니 아주 100% 잘 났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을 고추 180개 하고, 자, 여기는 이제 고구마 심을 시기가 돼 가지고요. 이 강화 지역은 지금 날씨가 조금 쌀쌀해 가지고 5월달 정도는 돼야 되는데, 다른 분들 보시니까 전부 다 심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5고랑. 작년에 그 고구마 고랑에다가 이렇게 부직포 잡초 매트를 깔았더니 구독자분들이 왜 그 고구마의 그 고랑에다가 이렇게 부직포를 깔았냐, 잡초 매트를 깔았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이게 뭐 거의 무의미하다고 얘기하시는데, 제가 작년에 깔아 보니까 이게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고구마 줄기가 이렇게 그 넝쿨이 이게 고랑까지 넘어와 가지고 땅에 박히거든요. 흙이 있기 때문에 박히는데 그럴 염려가 없어요. 그러니까 들어주거나 이렇게 제켜서 이렇게 위로 올려주거나 뭐 그런 거를 안 해줘도 된다는 거를 아주 작년에 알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올해도 잡초 매트를 이렇게 깔았습니다. 그래서 뭐 밭에 지금 빈 곳 없이 다 심었어요. 그래서 올해는 굉장히 좀 많이 바빴어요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 지금 한 고랑은 오늘 처음 심어 봤는데요. 오늘 이쪽 한 고랑은 지금 오늘 생강을 한번 심어 봤어요. 생강은 몰라요. 이쪽 강화 지역은 잘 될지 안 될지를 몰라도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한번 심어 봤는데 한번 싹이 잘 나는지 또 잘 크는지 한번 또 다음에 영상으로 또 보여드리고요. 자, 오늘은 축하할 일이 한번 생겼어요. 자, 저희 농막 앞에 입구에 그 우체통이 하나 있는데요. 우체통에 새집이 생겼어요. 새집을 지어놔 가지고, 새집을 지어서, 여기 우체통이거든요. 우체통에 새집을 지어 가지고 저번 주까지만 해도 알이 있더니 오늘 보니까 부화를 했더라고요. 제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. 길게는 못 찍고요. 그러니까 어미새가 어딘가에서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 잠깐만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보시면 여기 7마리거든요. 7마리인데 지금 다 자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보시면 찍찍찍찍, 어마어마 <laughs> 찍찍찍찍. 만지진 않겠습니다. 자, 요렇게 7마리가 아주 부화해 가지고 이렇게 잘 자기네들끼리 잘 자고 있습니다. 엄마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요게 잘 커서 또 이렇게 날아갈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 열어보지 않고, 제가 그래서 올해는 문 닫겠습니다. 빨리 닫아야지 또 어미가 와서 또 놀래지 않게. 자, 올해는 그래서 우체통 안에 이 편지함을 못 들어오게 그냥 모바일로 신청을 해 가지고 편지도 못 오게 지금 그렇게 해 놓은 상태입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영상 보여드리고요. 자, 자주 제가 영상을 좀 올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취미농부였습니다.